콤보가 잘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어느 선수니 넘을 수 있는 소울헌터의 힘이 있어요.
네. 그렇죠. 슬라이딩 좋고요. 지금 반응성은 정말 최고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가장 중요한 건 한 번의 찬스를 잡느냐 못 잡느냐.
일단 띄우면은 머덕이란 캐릭터 크기도 크지만 워낙에 이제 강한 콤보를 넣을 수 있는 소울헌터의 힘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이 변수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곳곳에서 약간의 패턴을 보여주는 모습이 보여줬었거든요.
자, 콤보 볼까요?
볼까요? 자, 바운드 벽으로 갑니다.
콤보 파운드 벽으로 갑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브.
벽에서 자, 역가드.
와, 이걸 푸네요. 이걸 풀어버렸으니까 이거는 끝나는 건데요.
패턴인데요. 하지만 아토믹 버스터.
볼까요?
자, 분위기 반전 벽에서 측면.
분위기, 자, 기사, 서버.
자,
야, 이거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2대 가나 콤보가 안정감이 1대1대2 마무리.
하나, 둘, 마무리. 야, 이거를 잡았어요. 이거는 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을 오히려 역으로 잡았고, 소로 선수가 약간은 지금 상기됐습니다만 우승기가 약간 있었다는 거는 모른다는 거죠.
자, 또 이거 느낌이 묘해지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역시나 슈퍼스타를 잡았다는 그 데이터 하나만으로도 이 팀을 인정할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은 개막전이고 오랜만에 방송 경기인데 자, 콤보도 좋고 패턴 썸바.
네. 다이브 못 풀고요. 그렇죠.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어떻게 이기죠, 이거를? 자, 여기서 벽에서 콤보를 취소를 했습니다만.
자, 벽 벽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됩니다.
두에서 다운 잡기.
자, 카운터 끊어졌어요.
아니, 네, 가기 어렵습니다. 가기 어렵죠. 그렇죠.
아, 자, 어려운 각이었어요.
콤보가 안 들어가고요. 욕심을 너무 부렸는데요.
자, 하지만 잡기로 그래도 데미지를 조금은 추가시키고요.
어스? 아, 이거는 이거 끝나죠.
제가 패턴 끝나나요?
콤보 마무리가 되죠.
마무리! 첫 판부터 선봉전부터 이변이 일어납니다.
야, 마지막 기사킥 프론트킥 가장 어렵다고 평가받는 콤보를 넣어줌으로써 자신의 승리를 자축합니다.
야, 정말로 그동안의 이 선수의 성적은 1승 4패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선봉전 오랜만에 올라온 방송 무대 경기에서 지난 시즌 우승팀의 가장 분위기 메이커, 항상 선봉전에서 분위기 일궈냈던 나라고프를 두 개의 라운드를 내주고 역전했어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가장 기세가 높은 선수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하늘투를 기세를 지금 너무나도 많이 방출해버렸기 때문에 정말 더 위험해졌고 그 기세를 잡을 선수는 아똥 선수밖에 없습니다.
우승팀 징크스를 부식시킬 만한 그런 선수의 중견카드 아뚱입니다.
그렇죠. 뭐 여자 캐리가 강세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만 사실 아스카는 강캐가 아니었는데 아똥 선수 덕분에 강캐 라인에 합류를 하게 됐고 아똥 선수가 정말 좋은 승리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줘야 돼요.
자, 확실히 뭐 이 지지난 시즌부터 약간 좀 분위기가 무르익더니만은 지난 시즌 역시나 화려한 어떤 자신의 과거 정점 시대의 어떤 그 실력을 제대로 보여줬고 점점 이제 방송 무대를 익숙하게 좀 적응이 되면서 뭔가 자신의 스타일을 완벽하게 구현해내고 있는 요즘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아똥 선수가 보여주는 패턴은 역카운터라든가 심리전을 보여주고 역으로 반격기라든가 하장타 연계건을 때리는 뭐 그런 다양한 패턴들을 들 수 있는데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말립니다, 선수들이요.
물론 여성 캐릭터이기 때문에 앞선 경기에 나라고프만큼이나 부담감은 없겠습니다만 앞선 경기를 본 아통 선수도 야, 이거 한번 뜨면은 데미지 반은 그냥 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뭔가 움츠러들 수 있는 가능성은 생겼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 움츠러들 그 가능성을 파고들어야 되는 게 언빌리버블 입장이고요. 그걸 막아야 되는 게 와이옥스의 아트 선수 입장입니다.
자, 정말로 방송 무대에서 띄웠을 때 안전하게 강력한 콤보를 때려 넣을 수 있다는 이 힘만으로도 정말 이 선수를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소울헌터 선수는 정말 겁이 없습니다. 예, 겁이 없고 패기가 정말 좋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야 돼요. 들어오거든요. 들이대거든요. 자, 네.
자, 지금도 맞으면서 그냥 막는 흐름이 아니라 같이 때리겠다는 마인드인데요.
그렇죠. 이슬차기. 자, 이슬차기로 많이 데미지 뽑았습니다만 슬라이딩이 너무 빨라요.
자, 슬라이딩 그리고 와, 지금 하단을 예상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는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갈 수 있다는 어떤 얘기인데 레이지거든요.
네. 자, 서머 맞으면 안 돼요. 서머 맞으면 안 돼요.
레이지요.
잡게요.
잡기
자, 실력 한번, 실력 한번.
역전! 또 한 번의 역전입니다.
썸머를 예, 전판에서 의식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브레이크로 오라는 기술이 들어갔고 롱 레인지 잡기 오른 잡기가 들어가면서 추가 중지까지 들어가게 되니까 아트 선수가 지금 많이 당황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고요.
자, 갉아먹기 싸움에서 먼저 웃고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레이지에서 일방적으로 약간은 좀 이제 상대 흐름을 읽지 못했어요.
네. 네. 아, 지금 우승팀이라는 그런 예, 타이틀이 무색할 정도의 경기는 오히려 예, 역으로 아, 너무 아프고요.
자, 아파요. 드래곤니. 드래곤니 벽에서 서머 계속적인 압박 소울헌터.
자, 한 번만 무너지면 힘들어져요. 자, 반격기.
자, 선제권 있죠? 아, 반격기 좋았네요.
아, 예, 타이밍 좋아요. 예, 이제부터 시작이죠. 귀살에서. 귀살 겁이 없죠? 자, 들게. 하이킥.
자, 하단 내가 먹고 상단 하이킥 견제가 일단 좀 안 들어갑니다.
야, 슬라이딩!
역차도 안 되고요. 슬라이딩 그러면서 마무리 1대0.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일방적인 승부인데요.
앉자마자 바로 나갔어요. 너무 빨라요. 저는 막을 수가 없죠. 아, 네, 마지막 시즌에서의 이 선수들의 집중력이라던가 정말 마지막 시즌을 가져가기 위한 의지가 많이 보이는 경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무서운데요. 예. 아무리 요즘 철권이 상향 평준화가 됐다 그래도 지난 시즌 우승한 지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한 달 만에 선수 실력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야, 지금, 예, 뭐, 따라가고는 있습니다만, 결정적으로, 예, 실마리를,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원래 방송무대 경험이 좀 적으면은 그래도 위기관리 능력마저는 좀 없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지금.
그렇죠. 자, 이번 라운드는,
자, 레이지에서 확실하게 끝내야 돼요. 레이지에서 헬썸마
아, 야, 지금, 예, 관중들 지금 함성이 모르라는 거예요.
자, 하단 몰라요. 한 번 더 맞으면 끝납니다. 끝납니다. 맞으면.
모르라는 거예요.
자, 언제 슬라이딩 설마 또.
네, 설마,
자, 버텨요.
버텨,
또 한 번의 레이지 역전.
야, 이거를 이런 식으로 잡으면 안 되거든요. 반대로 이런 식으로 지면 절대로 안 되는 그런 경기를.
이야, 야, 이거 믿기 어려운 결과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글쎄요. 와. 그렇습니다. 소울헌터의 2승 그것도 다 질 것 같던 그런 경기를 계속해서 이겨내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남은 건 냉면성이 대장이 포진돼 있습니다만 냉면성이는 전략적으로 한 명을 sniping하는 능력은 좋습니다만 all kill 능력이 그렇게 강한 선수가 아니거든요.
자, 이거 정말로 어려운 그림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언빌리버블에 지금 대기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는 예선전에 맹활약했던 장땡 선수와 그리고 로얄 럼블과 지난 시즌에 괜찮은 모습 보여줬던 고구마 킬러가 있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더욱더 어깨가 무거워지는 게 사실인데 물론 한번 지면 뭐 패자전에 올라가서 뭐 그런 뭐 방법은 있습니다. 네, 룰에서는 그런 방법은 있습니다만 분위기라던가 기세라던가 그런 걸 봤을 때는 이 모습이 절대 좋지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지만 이번 경기를 끝이 나면 다음 경기 준비하고 있는 두 팀은 낮은 데미지 팀과 쓰리위치스 마녀 삼총사란 말이에요.
만만한 팀이 아니에요. 예.
아, 이거 정말 와이역스가 처음부터 위기에 빠지는데 일단 대장이라는 든든한 카드 남아있습니다.
네.
바로 냉면성인입니다.
그렇죠. 냉면성인이 지금 맵을 고를 수 있고 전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많은 전략을 구사해 왔을 거지만, 그렇지만 소울헌터의 기세가 워낙 무섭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지도 않았던 예, 경기 내용의 패배, 그리고 소울헌터의 너무나 빠른 슬라이딩, 그리고 패기, 이런 걸 어떻게 잠재울 수 있을지 그게 관건입니다.
자, 이번 경기야 맵은 고른다고 치더라도 나머지 두 경기는 이제 올라오는 상대팀의 선수들이 맵을 선택하게 되고, 자, 일단 세메터리 맵을 골랐습니다만, 자, 정말 어려운 거는 사실입니다.
네. 그렇죠. 너무나 어렵고, 물론 냉면성인 선수가 말구 선수라든가 여타 로우를 상대로 one 패턴으로 많이 잡아냈던 기억은 이 맵에서 정말 예, 선명하긴 하지만 기세라는 거거든요. 와, 역시 퍼킹 좋고요.
자, 하지만 움츠러들지 않고 처음부터 바로 커팅을 때려 넣으면서 바닥 붕괴, 그러면서 반대편 벽으로 조금씩 밀고 들어간 냉면성인입니다.
네, 반면에 소울헌터는 지금 너무나 가벼운 발놀림, 예, 풋워크가 너무나 가볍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일단 맞았으면 좀 약간 좀 위축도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계속 밀어붙입니다.
와, 네. 사실 저런 모습이 예, 안 좋게 됐을 때 패배, 그냥 예, 허무하게 지는 모습이 많이 나왔습니다만, 와, 글쎄 콤보!
아, 근데 슬라이딩이 너무 빠른데요. 자, 슬라이딩을 맞으니까 어퍼를 내주게 되고 그러면서 벽으로 몰리게 돼서 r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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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야, 레이지! 레이지! 알고 있어요. 알고 있습니다. 예, 예상을 다 하고 있어요. 냉면성인의 지난 시즌 모습들을 선수들이 많이 파일을 했었고요. 아, 지금 예, 뒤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야, 슬라이딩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움직이면 앉게 되는데 그때 붙어서 어퍼를 때리거든요.
네. 그렇죠. 어퍼라든가, 예, 썸머라든가, 여러 가지, 아, 이거 너무 안 좋습니다.
자, 이거 분위기 안 좋습니다. 자, 바운드 벽으로 갑니다. 콤보 안정감 좋죠, 역까지.
야, 요번에는 예, 한 번에 끝낼 생각을 하고 있네요. 와, 욕심도 많네요, 지금은. 예.
자, 바운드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야, 소울헌터.
그러면 이재현까지 간대요. 레이지요.
식당 콤보!
레이지. 아, 퍼펙트 마무리.
아, 로우의 동무대네요. 이거.
참 그 벽에서의 심리전도 다양하네요, 이 선수.
예, 항상 모든 로우는 말구와 비교를 당합니다만, 말구 선수가 지금 없는 지금 소울헌터는 지금 top의 위치로서 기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야, 불과 한 달 전에 우승컵을 들어올리면서 환호했던 이들이 벌써부터 오랜만에 올라, 그리고 그동안에 1승 4패 그쳤던 선수에게 all kill 직전까지 놓여있습니다.
네. 네. 자, 바운드의 콤보 연계기 능력과 예, 동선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물 흐르듯이 지금 가고 있는데요. 자, 근데 문제는 이런 라운드에서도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을 모두가 하고 있을 때, 예, 예, 끝내야 돼요.
아, 근데 끝내야 돼요. 여기서 이게 끝났네요.
예, 소울헌터가.
예, 레이지에서 좀 역전한 서너 번 해놓은 상황이라서 절대로 방심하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방심은 절대 안 되고요. 지금 방심이라는 말 자체는 아예 아마 머릿속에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약간의 두려움, 그리고 어쩌다 우리 팀이 이렇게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 정도로 기세가 좋은 게 소울헌터.
그렇죠.
네.
예, 벌써 동료들이 앞선 그림에서도 어떻게 넘어졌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냉면성이 그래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벽으로 갑니다.
오. 그렇죠. 네.
벽에서.
자, 냉면성이는 지금 all kill 생각이 가득가득 할 텐데, 와, 대썸머를 때렸어요.
자, 무리수 막 던지고요.
네.
스탬포 이타 때려봅니다.
네.
안 들어갑니다. 원투니에서 터킹!
오케이.
터킹!
All kill 나오나요?
썸버! 썸버!
자, 볼까요?
가네! 자, 가나!
갔어요.
자, 여기까지!
역가드. 자, all kill.
자, 몰라. 이런 몰라요. 이런 몰라요.
근데 레이지 모드 금방일 것 같은데요.
자, 레이지인데요.
금방에서 끝내야 돼요.
레이지인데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요.
끝내야 돼요.
마무리가 더블 썸머 마무리!
더블 썸머!
자, 개막전부터 다시 한 번의 이변, 이들이 슈퍼스타를 그냥 잡은 게 아니라고 외칩니다.
야, 6선승에서 잡았을 때도 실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와이웍스까지 잡으면서 이변을 완벽하게 예고합니다.
자, 물론 웃고 있습니다만 속은 탑니다.
그렇죠.
설마로 뭐 지난 시즌 레저렉션이 16강에서 탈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설마 그 얘기가 우리 얘기일까라고 생각했을 텐데, 자, 첫 경기 개막전부터 이변은 일어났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돼서 언빌리버블이 승자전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자, 그래도 만약에 언빌리버블이 와이웍스를 잡는다면 뭐 대장전이나 아무리 좀 밀리고 있다가 좀 고구마 선수가 해주지 않을까라는 저는 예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선봉으로 등장했던 소울헌터 선수가 all kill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아, 정말 기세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방송 무대에서 1승 4패라는 기록이 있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예상을 뒤엎었어요.
예. 시즌4에서 약간의 좀 이제 피해가 좀 컸죠.
그렇죠.
상처가.